새 지문이 감지되었습니다.
뭐야?
음량을 삼십삼 퍼센트 올립니다. 새 지문이 감지되었습니다.
넌 뭐 하는 놈이야?
사용자 문의, 기술 사양, 에이아이 내장 에이치제이케이이 일레븐 스마트건, 실험 모델, 이름 스키피.
스키피? 스키피라고?
음량을 육십육 퍼센트 올립니다. 이름!
귀 안 먹었어.
알겠습니다. 청력 이상 없음. 가능한 원인, 낮은 아이큐. 대화 속도를 삼십삼 퍼센트 낮춤. 제 이름은 스키피입니다.
그런 게 아니고. 에휴, 됐다. 쓰레기통 옆에 남자, 네 주인이야?
메모리 확인 중. 사용 가능한 리소스 백 퍼센트. 모든 파일이 수동으로 삭제됨. 가능한 원인, 절도, 이전 소유자, 데이터 없음. 가능한 해결책, 없음.
내가 가져가면 어때?
요청 처리 중. 반대 사유 없음.
기능에 이상은 없어?
시스템 진단 실행. 약 사십칠 초가 소요될 예정입니다. 빰빰 비담 빰빰 비담 빰.
아, 뭔 짓거리야?
즐겁게 기다릴 수 있도록 멜로디를 재생하는 중입니다. 빰빰 비담 빰빰 비담 빰. 진단 성공적으로 완료됨. 프로그램 스키피 버전 영 점 영일 알파 정상적으로 실행 중.
좋아, 고막 터져라 소리 지르는 거 말고 뭘 할 수 있지?
주요 기능, 자동 조준. 사용자에게 치명적인 위협이 발생할 경우 자율사격 기능 작동. 두 가지 작동 모드 중 선택하십시오. 첫 번째 모드, 풋풋한 평화주의자. 이 모드에서는 적의 하체를 조준합니다. 두 번째 모드, 맹혹한 살인마. 이 모드에서는 머리만 조준합니다.
음, 풋풋한 평화주의자로 해볼게.
설정 조정 중. 빰빰 비담 빰빰 비담 빰.
아,
선택 모드, 풋풋한 평화주의자. 즐거운 하체 불구 만들기 시간 되시길.
빰빰 비담 빰빰 비담 와우.
진정해. 아무도 죽을 필요 없잖아.
너 사람을 아주 잘못 건드렸어.